이번에는 transition 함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Transition의 사전적 의미는 전환이라는 뜻입니다. 전환. CSS에서 transition은 속성값이 변할 때 더욱 부드럽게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가로 세로 200픽셀인 div 태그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리고 마우스가 오버됐을 때 이 가로 세로 200픽셀을 가로 세로 400픽셀로 변경을 할 거예요. 이때 마우스를 오버하면 짠 하고 변경이 되겠죠. 하지만 transition을 사용하면 부드럽게 smooth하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어떠한 속성의 transition 효과를 줄 건지 속성을 설정하는 이러한 transition property가 있고요. 그리고 transition을 몇 초 동안 실행을 할 건지 duration, 그리고 특정 초만큼 기다렸다가 실행할 건지 delay가 있고요. 그리고 transition이 실행될 때 타이밍을 나타내는 transition timing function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transition 단축 속성이겠죠? 네, 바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실습을 해볼 텐데요. 여기부터는 transition이죠. 박스 1에 마우스를 hover했을 때 width를 200픽셀로 하고 height를 200픽셀로 적용을 할게요. 그러면 현재 네, 이렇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Transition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1에 적용을 해야겠죠. Transition property라고 한 다음에 width와 height가 변경될 때 smooth하게 할 거예요. 그리고 transition duration, 이러한 변경을 몇 초만큼 실행할 건지 2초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장을 하고 마우스를 오버하면 네, 2초 동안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1초로 변경하면 더 빨리 움직여야겠죠. 그리고 transition delay는 말 그대로 delay, 지연됐다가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마우스 hover가 된 지 1초 있다가 실행해라, 이런 뜻입니다. Hover하고 1초. 네, 이렇게 delay가 됐다가 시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transition timing function. 이거는 몇 가지 값이 있는데요. Linear는 디폴트로 일정하게 움직이는 거예요. 일정하게. 1초 후에 이렇게 움직이겠죠. 여기 보시면 linear는 시작과 끝의 속도가 일정한 거고요. Ease in은 천천히 시작하다가 완료할 때 속도가 증가됩니다. Ease out은 반대로 빨리 시작했다가 완료할 때 속도가 낮아지는 거예요. 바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.
Linear는 봤으니까 ease in을 해볼게요. 그리고 delay는 일단 주석을 하겠습니다. 마우스 오버하면 천천히 시작했다가 마지막에 빨라지죠. 2초로 하고 크기를 조금 더 키울게요. 천천히 하다가 네, 마지막에 빨라지는 걸 볼 수 있고요. 1초로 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ease out은 빨리 시작했다가 마지막에 느려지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red로 바꾸는 것도 transition을 주고 싶어요. 그러면은 이 컬러를 또 추가를 해야 되잖아요. 하지만 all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모든 속성이 적용됩니다. 아, red가 아니라 background죠. 네. 하면은 네, 이렇게 smooth하게 컬러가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에 transform, rotate도 적용을 할 수 있겠죠. Rotate라고 하고 180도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마우스가 오버될 때 네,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너무 크니까 200으로 줄일게요. 이번엔 단축 속성인 transition 속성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Width하고 2초를 주시면 이 가로만 2초 동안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. 그리고 width를 지우게 되면 디폴트로 all이 적용돼요. 그래서 모든 속성에 transition이 적용됩니다. 네. 여기에 초가 하나 있으면 기본적으로 이 transition duration을 뜻하고요. 만약에 두 개 있으면 이 지연 시간으로 인지를 합니다. 1초 후에 실행이 되겠죠? 그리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속성에 대한 값은 MDN 사이트에 보시면 더 들어가는 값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러한 MDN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